안녕하세요, 멀렁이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새로 구입한 새총 좀 성능 테스트를 위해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이 재질이 티타늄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티타늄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오! 티타늄 맞습니다. 자석이 안 붙어요. 가격이 만 팔천 원입니다. 매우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어, 성능이 좀 제 마음대로 좀 따라줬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이 조준점을 이용해서 더 정확한 사격이 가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자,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. 저 흰색 차량 쪽에서 이 깡통을 한번 쏴볼게요. 첫 발인데도 정확하게 맞았습니다. 캔이 관통됐습니다. 이쪽에 지금 그 구슬이 빠져나간 구멍이 있죠. 이 타겟을 조준점에다 맞춰놓고 눈과 조준점과 타겟을 일치시킨 다음에 쏘면 굉장히 잘 맞습니다. 부탄가스통입니다. 부탄, 부탄가스통. 맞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났습니다. 구멍이 났나 볼까요? 구멍이 났습니다. 이 윗부분에 찢어져 가지고 지금 구멍이 난 게 보이시죠? 새총의 위력을 한번 보기 위해서 이 무슨 서랍장 선반 같은 거 보이는데 이 서랍장 이 나무가 관통되는지 한번 쏴볼게요. 여기에 구멍이 났습니다. 이번엔 여기 지금 영점도 굉장히 잘 잡히는 것 같아요. 지금 맞는 그 위치가 좀 잘 모여 있는 게 보이시죠? 이번에 새총 위력을 보기 위해서 나무 판자를 하나 주워 왔고요. 두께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쏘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공이 나무에 박혔어요.
어우, 굉장히 멋진 모습입니다. 지금 보시면 쇠구슬이 다 이 판에 박혀 있어요. 쇠구슬이 다 한, 한 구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 정도 깊이로 다 이 나무판에 박혀 있습니다. 네, 이 정도로 쏴봤습니다. 파워가 좀 상당히 있는 것 같죠? 동물의 뼈가 버려져 있어 가지고 주워봤습니다. 아마 두개골이나 뭐 그런 쪽 어디 같습니다. 이 뼈를 한번 맞춰 볼게요. 관통이 된 것 같아요. 지금 이쪽으로 이 구멍으로 지금 쇠구슬이 들어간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조준점이 달려있는 가성비 티타늄 새총 리뷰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 조준점이 실제로 그 타겟을 정확하게 그 맞추는 곳에 영향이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그 요 부분에 그 파란색으로 밝게 빛나는 부분이 있죠. 광섬유, 아마 광섬유일 겁니다. 그래서 작은 빛이 있으면 이제 자체적으로 약간 발광하는 그런 내용이죠. 그래서 이 조준점을 맞추고 내 눈과 이 조준점과 타겟을 일치시킨 다음에 굉장히 한 십 미터 거리에서는 잘 맞는 그런 새총입니다. 좋은 새총 같습니다. 굉장히 좀 만족합니다. 성능 테스트를 했는데 그리고 자그마치 티타늄 자석이 붙지가 않아요. 티타늄 합금이라고 적혀 있어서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좀 스테인레스나 강철이나 쇠가 아니라는 거죠. 조준점이 달려있는 알리익스프레스 티타늄 새총, 가성비 티타늄 새총. 영상 해설 나오는 부분에 그 구입 좌표 링크 남겨놓겠습니다. 어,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겠습니다. 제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영상 끝나고 나오는 그 멀렁이 채널이라고 하는 그 동그란 아이콘 있습니다. 그거 클릭해 가지고 구독하시면 앞으로 제가 올리는 영상 계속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구독 버튼 누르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 멀렁이였습니다.